이틀 만에 자산 200배 증가. 박서진, 콘서트 후 비밀을 밝히다. 가족과의 눈물겨운 이별에 얽힌 진실은? 서울을 뜨겁게 달군 박서진의 첫 단독 콘서트가 막을 내린 지 이틀, 그를 둘러싼 화려한 숫자들과 함께 뜻밖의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다. 200억 원에 육박하는 천문학적인 경제 효과를 창출하며 K뮤직의 새로운 가속 엔진이라는 찬사를 받은 그가 콘서트 직후 향한 곳은 호화로운 휴양지가 아닌 조용한 제주도의 한 섬이었다. 그곳에서 박서진은 가족과의 소박한 시간을 보내며 자신의 솔직한 속마음을 털어놓았고, 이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다. 1. 화려한 숫자 뒤에 숨겨진 진실, 돈보다 마음을 키우겠다. 박서진의 첫 콘서트 박서진 라이브 2025분은 그야말로 신드롬이었다. 47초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그의 티켓 파워를 입증했고, 200억 원에 달하는 경제적 파급 효과로 인해 서울시와 영등포구는 그를 도시의 구세주라 부르기에 이르렀다. 하지만 정작 주인공인 박서진은 이러한 화려한 수치에 연연하지 않았다. 그는 콘서트가 끝난 직후 조촐한 가족 여행을 택하며 돈보다 마음을 키우겠다는 소신을 밝혀 모두를 놀라게 했다. 그의 제주도 일정은 호화로움과는 거리가 멀었다. 가족들과 함께 문어라면을 끓여 먹고 돌담길을 산책하며 소박한 행복을 누렸다. 기자가 검소 퍼포먼스가 아니냐고 묻자 매니저는 그저 평범한 가족 여행일 뿐이라고 답했다. 무대 위에서 카리스마 넘치는 아티스트였던 그는 무대 밖에서는 여전히 가족의 소중한 막내 아들이었다. 어머니가 끓여준 고사리국 한 숟가락이 콘서트 뒤풀이 만찬보다 더 큰 행복이라고 말하는 그의 모습에서 사람들은 진정한 박서진의 모습을 발견했다. 2. 리셀러와의 전쟁 선포, 내 노래는 누군가의 월급. 콘서트의 폭발적인 인기는 리셀러, 암표상 문제를 불러일으켰다. 22만 원짜리 스탠딩 티켓이 180만 원까지 치솟자 박서진은 직접 라이브 방송을 켜고 내 노래가 누군가의 첫 알바 월급일 수 있다. 리셀로 웃돈이 붙는 것은 마음이 아프다며 리셀 반대 선언을 했다. 이 영상은 12시간 만에 270만 뷰를 기록하며 공연 인권 해시태그를 틱톡 글로벌 1위로 끌어올렸다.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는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이는 단순한 공연 관람을 넘어 공정한 문화 소비를 지향하는 새로운 팬덤 문화를 탄생시켰다. 3. K트롯 2.0 시대 개막, 산업의 경계를 허무는 확장형 IP. 박서진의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선 하나의 현상이었다. 40대 이상 관람객이 38%, 해외 체류자가 22%에 달한다는 통계는 그의 음악이 세대와 국경을 초월했음을 보여준다.
특히 70대 일본 팬이 한국어로 박서진의 노래를 완창하는 영상은 일본 트위터 트렌드 2위에 오르며 K트롯 2.0 시대의 도래를 알렸다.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콘서트 막바지 LED에 등장한 X7 로고는 7명의 글로벌 작곡가와의 협업 프로젝트를 예고했고 VR 콘서트, NFT artwork, 관광 벤처 등 다양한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며 확장형 IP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줬다. 내년 도쿄에서 열릴 자동차 극장형 콘서트는 관객 경험을 극대화하는 새로운 시도로 음악이 도시의 GDP를 끌어올린다는 우스갯소리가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다. 박서진은 이별의 묻다를 마지막 곡으로 부르며 울컥했던 순간 마이크를 감싸쥔 채 새벽이 올 때까지 우리 목소리를 같이 묻어두자는 자막을 띄웠다. 이 감동적인 장면은 8만 명의 관객들에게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마음 충전소라는 기억을 남겼다. 화려한 숫자가 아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 그것이 바로 박서진의 성공 비결이자 K뮤직의 미래를 이끌어갈 원동력일 것이다. 박서진, K뮤직의 새로운 엔진, 마음이 만든 170억, 그리고 그 이후. 경제적 파급 효과를 넘어선 마음의 GDP. 박서진의 첫 단독 콘서트는 170억 원이라는 경이로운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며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다. 하지만 이 성공을 단순히 숫자로만 해석하는 것은 그의 음악과 팬덤이 가진 진정한 힘을 놓치는 것이다. 콘서트 직후 그가 제주에서 보냈던 소박한 가족 여행은 화려한 숫자 뒤에 숨겨진 진정성이라는 핵심 가치를 대변한다. 마음이 클수록 돈이 따라온다는 그의 말은 단순한 미담이 아니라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의 정체성과 팬덤이 형성된 근본적인 이유를 설명해준다. 팬덤은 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프로페셔널한 모습과 무대 밖에서 보여주는 소탈하고 진솔한 인성을 모두 사랑한다. 팬들에게 그의 콘서트는 돈이 아니라 마음 충전소였다는 8만 명의 설문 결과는 소비 중심의 공연 문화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다. 박서진의 성공은 마음이라는 비물질적인 가치가 어떻게 거대한 경제적 파급 효과로 이어지는지 보여주는 사례다. 팬덤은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아티스트의 가치를 공유하고 함께 성장하는 파트너다. 그들이 만들어낸 K트롯 2.0 분이라는 새로운 팬덤 문화는 reseller 문제에 대한 단호한 반대 선언과 맞물려 공연 인권이라는 사회적 의제까지 확장시켰다. 박서진과 팬덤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윤리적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다. 확장형 IP 박서진, 경계를 허무는 도전.
한 평론가의 말처럼 박서진은 더 이상 단일 아티스트가 아니라 확장형 IP, Intellectual Property로 진화하고 있다. 그의 음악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은 그가 가진 영향력의 무한한 확장성을 증명한다. 1. 글로벌 협업 프로젝트 X7. 콘서트 마지막에 깜짝 등장한 X7 로고는 글로벌 음악계의 주목을 받기에 충분했다. 7명의 세계적인 작곡가들과의 협업은 트로트 장르의 외연을 넓히고 박서진의 음악을 국경을 초월한 새로운 장르로 재탄생시킬 것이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탄생할 음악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과 현대적인 사운드가 결합된 독창적인 결과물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2. 기술과 예술의 융합. VR 콘서트, NFT artwork, 그리고 자동차 극장형 파킹 토너먼트 콘서트 등 박서진의 기획들은 기술과 예술의 경계를 허물고 있다. 특히 일본 도쿄에서 열릴 자동차 극장형 콘서트는 관객보다 차량 경험 디자인에 초점을 맞춘다는 점에서 혁신적이다. 노래가 네 바퀴 달고 출발한다는 그의 유쾌한 콘셉트는 음악을 듣는 행위를 경험하는 행위로 확장시키려는 그의 철학을 반영한다. 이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기획이 아니라 팬들에게 새로운 차원의 즐거움을 선사하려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다. 3. 글로벌 플랫폼 오너로서의 비전. 해외법인 설립 소식은 박서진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음악 여행, 디지털 자산 등 다양한 분야를 아우르는 플랫폼 오너로 성장하려는 야심을 보여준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벌어들인 수익을 다시 음악과 관련된 새로운 사업에 재투자하며 아티스트 팬덤 플랫폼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구축하고 있다. 이는 K뮤직 산업의 생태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새로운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숫자 너머에 있는 울림, 마음의 전진. 박서진의 성공은 화려한 숫자와 대담한 계획 이면에 있는 진정성이라는 가치에서 비롯되었다. 그가 콘서트 마지막에 울컥하며 마이크를 감싸 쥐던 장면, 이별의 묻다를 부르며 팬들과 함께 새벽을 노래하던 그 밤의 풍경은 숫자로는 환산할 수 없는 감동과 연결의 순간이었다. 그는 음악으로 도시의 GDP를 올리고 산업의 지형을 바꾸고 있지만 그 모든 것의 원동력은 결국 사람의 마음이다. 박서진이 이 사실을 잊지 않는 한 그의 노래는 앞으로도 새로운 도시, 새로운 산업, 새로운 팬덤을 끝없이 전진시킬 것이다. 그는 K뮤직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혁신가이자 마음을 노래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박서진의 첫 단독 콘서트가 남긴 170억 원의 경제 효과와 4만 2천 명의 외국인 관람객이라는 경이로운 숫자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별표 별표 확장형 IP, intellectual property, 별표 별표로서의 잠재력을 입증한 사건이었다. 그러나 그가 멈추지 않는 것은 숫자 노름이 아니었다. 콘서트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그는 음악, 여행, 디지털 자산을 아우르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구상하며 플랫폼 오너로서의 진화를 준비하고 있다. LED에 깜짝 등장했던 잭스7 로고는 글로벌 top class 작곡가 7인과의 협업 프로젝트를 예고하며 음악적 지평을 넓히겠다는 그의 의지를 보여주었다. 더불어 VR 콘서트 유통사, NFT artwork 스튜디오, 관광벤처, music tracking 플랫폼 등 5개의 해외 법인 설립 계획은 그의 비전이 얼마나 거대한지 짐작케 한다. 그의 음악이 이제는 다양한 디지털 자산과 결합하고 팬덤을 새로운 문화와 경제적 경험으로 이끌어갈 것임을 시사한다. 파킹 토너먼트 콘서트의 파격적인 도전. 내년 도쿄에서 열릴 별표 별표 자동차 극장형 파킹 토너먼트 콘서트 별표 별표는 박서진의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집약된 또 다른 도전이다. 노래가 네 바퀴 달고 출발한다는 콘셉트니까요. 라는 그의 말처럼 이 공연은 관객이 아닌 차량 경험 디자인이 핵심이다. 6,000대의 차량을 동시 수용할 수 있는 주차장 확보를 위해 국내 전기차 기업과의 파트너십을 논의 중이라는 소식은 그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것을 넘어 산업과 기술의 경계를 허물고 있음을 보여준다. 콘서트와 모터쇼의 경계를 넘나드는 이 파격적인 시도는 팬들에게 음악적 감동과 함께 미래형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선사할 것이다. Resell 방지를 넘어 공연 인권으로. 박서진의 영향력은 상업적인 성공에만 머물지 않았다. 스탠딩 티켓이 180만 원에 재판매되는 resale 문제에 대해 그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 내 노래가 누군가의 첫 알바 월급일 수 있다. 웃돈 거래로 새어나가면 마음이 아프다며 소신을 밝혔다. 그의 이 진심 어린 발언은 단 12시간 만에 270만 뷰를 기록했고 샵사인 공연인권 해시태그를 틱톡 글로벌 1위로 끌어올리는 사회적 파급력을 낳았다. 이는 팬들이 공연을 즐길 권리, 즉 공연 인권에 대한 인식을 확산시키는 계기가 되었으며 아티스트가 자신의 영향력을 긍정적인 사회적 변화를 위해 사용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마음이 움직이는 곳에 길이 있다. 화려한 숫자와 대담한 계획 뒤에 숨어있는 박서진의 진정한 힘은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 있었다.
8만 명의 설문조사에서 74%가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으로 기별에 묻다 엔딩을 꼽은 것은 이를 증명한다. 아티스트가 울컥하며 마이크를 감싸쥐고 새벽이 올 때까지 우리 목소리를 같이 묻어두자는 자막과 함께 수천 개의 휴대폰 불빛이 별자리처럼 반짝이던 그 순간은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박서진은 마음이 클수록 돈이 따라온다는 그의 철학을 몸소 증명하고 있다. 그가 제주도에서 보낸 소박한 가족 여행의 풍경은 화려한 스타의 삶 뒤에 숨겨진 진정성을 보여주며 팬들의 마음을 더욱 사로잡았다. 그의 음악과 행보는 단순히 흥을 쫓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연결하며 새로운 시대의 문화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다. 박서진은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의 노래는 새로운 도시를 움직이고 새로운 산업을 창출하며 새로운 팬덤을 끝없이 전진시킬 것이다. 그리고 그 모든 여정의 원동력은 화려한 숫자나 거창한 계획이 아닌 진심으로 소통하고 공감하는 그의 마음에 있을 것이다. 콘서트 막바지 LED에 깜짝 등장했던 X7 로고는 단순한 홍보용 트레일러가 아니었다. 7명의 글로벌 topline 작곡가와의 협업 프로젝트는 이미 구체적인 청사진을 완성하고 있었다. K-팝의 성공 방정식처럼 잘 짜인 시스템으로 top tier 프로듀서들과 작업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음악적 정체성이 뚜렷한 아티스트들이 박서진이라는 보컬리스트를 중심으로 뭉치는 형태였다. 참여하는 작곡가들의 면면은 장르를 불문했다. 프랑스의 일렉트로닉 펑크 대가, 미국 내슈빌의 컨트리 음악 프로듀서, 북유럽의 ambient soundscape 아티스트, 그리고 한국 전통 음악을 전공한 퓨전 국악 작곡가까지. 이들은 박서진의 하이브리드 보컬을 재료 삼아 완전히 새로운 장르를 만들어낼 계획이다. 꺾기 가득한 트로트 창법이 시니컬한 베이스 리듬과 만나고 애절한 가락이 북유럽의 차가운 신시사이저와 결합하는 식이다. 한 작곡가는 인터뷰에서 박서진의 목소리는 국경을 초월하는 힘이 있다. 그에게는 전통과 현대, 슬픔과 기쁨을 동시에 담아내는 마법 같은 재능이 있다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피처링을 넘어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별표 별표 확장형 IP 별표 별표의 진정한 가치를 증명하는 실험이 될 것이다. 음악으로 번 돈을 다시 음악에 재투자하며 플랫폼 오너로 올라서는 그의 행보는 이제 자신의 음악적 영토를 넓히는 데까지 이어지고 있었다. 도쿄 파킹 콘서트, 기술과 감성을 융합한 미래형 무대. 내년 도쿄에서 열릴 별표 별표 자동차 극장형 파킹 콘서트 별표 별표는 박서진의 대담한 상상력이 현실이 된 무대다. 일본 측이 요구한 6,000대 동시 수용 주차장을 만족시키기 위해 국내 전기차 기업과 논의 중이라는 소식은 이 공연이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모터쇼와 기술 시연의 장까지 겸하게 될 것임을 시사했다.
이 콘서트의 핵심은 차량 경험 디자인에 있었다. 거대한 메인 무대를 중심으로 6,000대의 전기차들이 한치의 오차 없이 주차되고 모든 차량의 스피커가 하나의 입체 음향 시스템으로 연결된다. 박서진의 보컬은 서라운드 사운드로 차 내부를 가득 채우고 LED 화면으로 변환된 차량의 창문은 박자와 조명에 맞춰 색을 바꾸며 거대한 미디어 파사드를 완성한다. 관객들은 자동차의 경적을 동시에 누르는 것으로 박수를 치고 비상등을 켜는 것으로 앙코르를 요청하는 등 차량 자체가 공연의 일부가 되는 혁신적인 경험을 하게 된다. 이 기획을 접한 한 문화평론가는 콘서트와 모터쇼, 음악과 기술의 경계를 허문 박서진의 이번 시도는 K-팝이 구축했던 대형 스크린과 화려한 군무라는 고정관념을 깨고 포스트 팬데믹 시대의 새로운 공연 문화를 제시할 것이라고 평했다. 박서진은 재밌잖아요. 노래가 네 바퀴 달고 출발한다는 콘셉트니까요. 라는 말처럼 기술을 통해 재미와 감동을 동시에 잡는 새로운 방식의 소통을 만들어가고 있었다. 그는 음악으로 번 돈을 다시 음악, 기술, 플랫폼에 재투자하며 확장형 IP로 진화하고 있다. 그러나 이 진화의 과정에서도 그는 늘 처음의 마음을 잊지 않는다. 자신의 노래가 누군가의 첫 알바 월급이 될 수 있다는 겸손한 마음, 그리고 새벽이 올 때까지 우리 목소리를 같이 묻어두자고 외치던 따뜻한 마음이 박서진의 모든 프로젝트의 가장 중요한 동력이었다. 박서진의 이야기는 이제 BTS 이후 K뮤직의 두 번째 가속 엔진이자 동시에 진정성이라는 새로운 연료를 사용하는 독창적인 엔진의 이야기로 기억될 것이다. 그는 트로트라는 전통 장르를 단순한 추억의 상자로 남겨두는 대신 새로운 도시와 산업, 그리고 팬덤을 끊임없이 전진시키는 거대한 문화적 흐름으로 바꾸고 있었다. 박서진이 이 마음을 잊지 않는 한 그의 노래는 앞으로도 새로운 길을 만들고 그 길 위에서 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충전시킬 것이다. 참여하는 작곡가들의 면면은 장르를 불문했다. 프랑스의 일렉트로닉 펑크 대가, 미국 내슈빌의 컨트리 음악 프로듀서, 북유럽의 ambient soundscape 아티스트, 그리고 한국 전통 음악을 전공한 퓨전 국악 작곡가까지. 이들은 박서진의 하이브리드 보컬을 재료 삼아 완전히 새로운 장르를 만들어낼 계획이다. 꺾기 가득한 트로트 창법이 시니컬한 베이스 리듬과 만나고 애절한 가락이 북유럽의 차가운 신시사이저와 결합하는 식이다. 한 작곡가는 인터뷰에서 박서진의 목소리는 국경을 초월하는 힘이 있다.
그에게는 전통과 현대, 슬픔과 기쁨을 동시에 담아내는 마법 같은 재능이 있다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피처링을 넘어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별표 별표 확장형 IP 별표 별표의 진정한 가치를 증명하는 실험이 될 것이다. 음악으로 번 돈을 다시 음악에 재투자하며 플랫폼 오너로 올라서는 그의 행보는 이제 자신의 음악적 영토를 넓히는 데까지 이어지고 있었다. 도쿄 파킹 콘서트, 기술과 감성을 융합한 미래형 무대. 내년 도쿄에서 열릴 별표 별표 자동차 극장형 파킹 콘서트 별표 별표는 박서진의 대담한 상상력이 현실이 된 무대다. 일본 측이 요구한 6,000대 동시 수용 주차장을 만족시키기 위해 국내 전기차 기업과 논의 중이라는 소식은 이 공연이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모터쇼와 기술 시연의 장까지 겸하게 될 것임을 시사했다. 이 콘서트의 핵심은 차량 경험 디자인에 있었다. 거대한 메인 무대를 중심으로 6,000대의 전기차들이 한치의 오차 없이 주차되고 모든 차량의 스피커가 하나의 입체 음향 시스템으로 연결된다. 박서진의 보컬은 서라운드 사운드로 차 내부를 가득 채우고 LED 화면으로 변환된 차량의 창문은 박자와 조명에 맞춰 색을 바꾸며 거대한 미디어 파사드를 완성한다. 관객들은 자동차의 경적을 동시에 누르는 것으로 박수를 치고 비상등을 켜는 것으로 앙코르를 요청하는 등 차량 자체가 공연의 일부가 되는 혁신적인 경험을 하게 된다. 이 기획을 접한 한 문화평론가는 콘서트와 모터쇼, 음악과 기술의 경계를 허문 박서진의 이번 시도는 K-팝이 구축했던 대형 스크린과 화려한 군무라는 고정관념을 깨고 포스트 팬데믹 시대의 새로운 공연 문화를 제시할 것이라고 평했다. 박서진은 재밌잖아요. 노래가 네 바퀴 달고 출발한다는 콘셉트니까요. 라는 말처럼 기술을 통해 재미와 감동을 동시에 잡는 새로운 방식의 소통을 만들어가고 있었다.